환경재단 어린이환경센터가 창립 십이 주년을 기념해 지난 팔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사 기후수학능력시험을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이천이십사 기후수능은 기후위기 심각성이 날로 커지고 있지만 공교육에서 충분히 다뤄지지 않는 현실을 알리기 위해 열렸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수학능력시험 형식을 차용해 수능만큼 기후환경 문제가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시험에 앞서 출제위원인 숭문중학교 신경준 환경교사가 기조 발언을 통해 환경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신경준 교사는 공교육 내에서 환경교육이 더욱 깊이 있게 다뤄져야 한다고 말하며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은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과 참여로 이미 환경 영웅이 되었다며 기후수능에 참여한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기후수능은 총 육십 분간 마흔 문제로 구성됐으며 학생들은 준비령, 예비령, 본령에 따라 문제를 풀었고 오엠알 답안지에 정답을 마킹하는 등 실제 수능과 유사한 분위기에서 시험을 치렀습니다. 시험 결과 수험생 여든한 명의 평균 점수는 육십삼 점으로 공교육 내에서 기후환경 교육의 필요성을 시사했습니다. 시험에 참여한 서하연양은 평소에 기후환경 쪽으로 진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시험을 준비하면서 기후환경에 대한 내 지식 수준도 점검해 볼 수 있었다면서 미래 세대로서 기후위기 문제에 더 깊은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전영주 어린이 환경센터 부장은 이번 행사가 단순히 시험을 넘어서 지구의 미래를 생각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기를 바란다면서 앞으로 기후 환경 문제가 우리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중요한 과제로 다뤄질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